충격적인 행동을 명령하는 남학생.
저, 저기, 저는 개근거지입니다.
무슨 소리야, 애기야?
이어서 어디론가 향합니다.
너 지금 이거 못 찍는 거야?
아니, 얘가 개근거지라고 있거든요. 얘가 학교에 계속 나오고 해외여행을 한 번도 못 가는데.
너 그게 맞는 말이라고 생각해?
아니, 그냥 저희끼리 논 건데.
너는 상대가 싫어하는 건 노는 게 아니야. 너 지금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걸 논다고 얘기할 수 있어?
이야기를 들은 어머님께서 달려오십니다.
그리고 그게 왜 거지야? 개근하는 건 성실한 거야.
아니, 얘네 집 가난해고
가난, 가난하면 지금 가난하다고 계속 가난해? 그리고 가난한 건 창피한 것도 아니야.
저 저번에 봤는데 얘네 엄마가 식당 일 하시고 제가 다 봤어요.
어, 그래. 지금은 장난이라도 크면 후회해. 지금은 어려가 모르지.
언어폭력이라고 들어봤어? 그게 더 심각한 거야. 말로 개근거지 이런 거 하는 거가 언어폭력이야.
그 또 찍은 거 있어 없어? 휴지통 열어. 다 없는 거야. 너 또 이런 일 있으면 너 학교에 통보할 거야.
여학생에게 건네지는 놀라운 말씀.
엄마 안 창피하지? 그게 제일 중요해, 애기가. 어. 그건 부끄러운 게 아니야. 얘네가 잘못된 거고 너가 잘못된 거 아니야. 너무 너무 막 이렇게 위축되지 마. 응.
과연 여학생의 학교 생활이 나아질 수 있을까요?